안녕하십니까? 일본어 성경교실입니다. 자, 우리는 일본어 성서 신개역 2017년으로 신약성경 마태복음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총 34절의 말씀으로 단락은 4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서 공부하자라고 말씀드렸던 지금 마태복음 20장 우리 공부하고 있는데요. 두 번째 단락이 17절의 말씀부터 시작해서 19절의 말씀까지 아주 짧은 단락입니다. 죽음과 부활을 세 번째로 이르시다 라고 시작했는데 17절에 한 절만 마친 상태이시죠. 예수님께서는 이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도중에 12 제자들만을 불러서 길 가는 도중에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라고 마친 부분이 17절이었어요. 어떤 말씀을 하셨을까요? 자, 오늘 18절 말씀부터 들어가시겠습니다. 교재는 36페이지, 단어장은 39페이지 18번부터 참고하십시오. 자, 18절과 19절은요, 제가 한번 같이 묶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인용부호가 열린 것 보이시죠? 17절에서 말씀하셨다 하셨기 때문에 이게 지금 인용부호가 열린 거예요. 이게 18절 말씀, 두 번째 단락 19절 말씀, 거기까지 가며 인용부호가 닫히게 될 것입니다. ご覧なさい 보십시오. 私たちは 우리들은 エルサレムに登っていきます. 자, 登っていく 올라가다. 사실은 登る라고 하는 동사도 오르다, 올라가다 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 行く라는 동사와 같이 합쳐서 이렇게 때형으로 연결하여 보조 동사로 사용해도 좋습니다. 人の子は 인자는 祭司長たちや 야라는 말은 열거격 조사입니다. 뭐뭐랑 뭐뭐시랑 제사장들이랑 律法学者たちに 조사니까 끊으시고요. 율법학자들에게. 일본어 성경에서는 율법학자들이라고 나오는데 우리 보통 서기관들을 말하는 겁니다. 引き渡されます. 자, 기본형은 引き渡す. 인도하다, 넘겨주다. 1그룹 5단 동사죠. す라고 하는 어미를 さ라는 아단으로 어미 변화 바꿔주시고 れる라는 조동사 붙였습니다. 수동, 受け身로 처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넘겨지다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일본어 시제는 미래 시제가 별도로 없기 때문에 지금 아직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맞이하기 전이므로 미래로 해석합니다. 현재가 미래를 대신하죠. 일단 여기까지 한번 잠깐만 끊어볼게요.
보십시오. 우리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갈 것입니다. 갑니다. 인자는 제사장들이랑 율법학자들에게 넘겨질 것입니다. 18절 앞부분 정리하시죠. ご覧なさい。私たちはエルサレムに登っていきます。人の子は祭司長たちや律法学者たちに引き渡されます。 18절, 자, 18절에서 19절까지 여기까지 가겠습니다. 여기서부터예요. 彼らは 그들은, 자, 여기서 彼ら가 가리키는 것은 아까 말씀드렸던 바로 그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을 말하는 거죠. 人の子 인자를 死刑に定め, 자, 定め는 기본형이 定める가 기본형입니다. 이 그룹의 하일단 동사입니다. 결정하다, 확정하다. る를 띄고 ます형으로 갔죠. 定めます. 자, ます 앞에 定め 쉼표 찍고 중지법으로 갔습니다. 직역을 하면 사형으로 확정하고, 이 말을 조금 의역하면 죽이기로 정하고. 19절 넘어갑니다. 異邦人に引き渡します. 이방인에게 넘겨줄 것입니다. 여기서 이방인들이라고 말하는 것은 누구죠? 바리새인들, 유대인들에게는 사형 집행권은 없습니다. 그러므로 지금 현재의 로마 사람들을 이방인이라고 지금 표기해 준 거예요. 그 사람들에게 넘겨줄 것이죠. 그리고 あざけり, 자, 기본형은 あざける라고 하는 동사입니다. 그런데 이 동사는요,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1그룹 5단 예외 동사입니다. 2그룹 동사 아닙니다. 조소하다, 비웃다 라는 말이죠. あざけります. 자, ます 앞에 あざけり, 쉼표 찍고 역시 중지법. 그런데 조소하다, 비웃다라는 말보다는 지금 성경적으로는 약간 조롱하다라는 말로 조금 의역해 보겠습니다. むちで打ち, 여기서 잠깐 끊으시고, 자, 기본형은 むちで打つ라는 말입니다. むち라는 말은 채찍, 打つ라는 말은 치다, 때리다. 역시 ます형 중지법 같죠? 채찍으로 때리고, 十字架につける, 자, つける까지 한꺼번에 묶어서 십자가에 매달다. 자, 기본형 플러스 ため 뭐뭐하기 위함, 목적으로 보겠습니다. 십자가에 매달기 위함입니다. しかし 그러나 역접의 접속 조사. 人の子は 인자는 三日目に 여기서 끊으시고요. 三日라는 말은 날짜를 가리키는 3일이라는 말이죠. 이 앞에 뭔가 이렇게 숫자적인 개념이 등장하고 그 뒤에 目라고 하는 말이 나올 때 우리는 이 目는 접미어로 간주합니다. 눈이라는 단어와는 전혀 상관이 없어요. 순서를 가르쳐주죠. 뭐뭐째. 그래서 3일째에 よみがえります. 자, 기본형은 よみがえる가 기본형이죠. 이것도 지금 2그룹 동사 아닙니다. 1그룹 5단 예외 동사. 그래서 り라는 2단으로 고치고 ます 하였습니다. 18절 뒷부분부터 정리해 볼게요. 제사장들과 율법학자들은 인자를 죽이기로 정하고 이방인에게 넘겨줄 것입니다. 조롱하고 채찍으로 때리고 십자가에 매달기 또는 못 박기 위함입니다. 그러나 인자는 3일째에 되살아날 것입니다. 그래서 두 번째 단락 19절까지 맞춰지며 죽음과 부활을 말씀하셨다라는 부분입니다. 18절 여기서부터 정리할게요. 彼らは人の子を死刑に定め、異邦人に引き渡します。嘲り、むちで打ち、十字架につけるためです。しかし、人の子は3日目によみがえります。 여기까지 말하며 두 번째 단락이 마무리 짓게 됩니다. 자, 20절 말씀 하나만 더 넘어가 보시겠습니다. 자, 20절 단락이 바뀌어야 되겠죠? 자, 20절의 말씀부터 시작해서 이번에는 28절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세 번째 단락이거든요. 한 어머니의 요구라는 제목으로 20절 시작합니다. その時 그때 ゼベダイの息子たちの母が 이렇게 끊으시고 제베다이, 예, 인명이죠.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息子たちと一緒に 아들들과 함께, 세베대의 아들들은 야고보와 요한이죠. 그 아들들과 함께 イエスのところに来て 여기서 잠깐 끊으시고 ひれ伏し 여기서 또 한번 또 끊으시고 그 다음에 の라고 하는 여기서 나와져 있는 조사, 동사의 해석을 대신하는 の라는 말로 한번 잡아볼 텐데요. 앞쪽에 나와져 있는 것이 예수, 예수님이기 때문에 いる라고 하는 동사보다는 おる라는 동사를 아단으로 고쳐주시고 おられる라고 하는 바꾸는 형태의 꼴이 있었었죠. 요렇게 바꿔서 존경을 나타내는 표현이 있잖아요. 이 동사로 대신해 보겠습니다. 계시다. 그래서 예수님 계시는 곳에 와서 ひれ伏し. 자, 기본형은 ひれ伏す가 기본형이죠. 엎드리다, 부복하다. 1그룹 5단 동사. ます형의 중지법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등장하고 있네요. 엎드려서. 何かを, 자, か라는 조사가 중간에 보이죠? 무엇인가를 願おうとした. 자, 기본형은 願う가 기본형입니다. 바라다, 원하다, 부탁하다. 1그룹의 5단 동사에서 맨 마지막에 있는 이 う라고 하는 어미를 5단으로 바꿔줘 보세요. 그러면 5단으로 바꾸면 う의 5단은 무엇이 되죠? 오가 되죠. 그래서 히라가나 오가 보여요. 그게 어미 변화시킨 겁니다. 그리고 우 보이시죠? 우라고 하는 의지형. 그 다음 とする. 그래서 정리하면 의지형 とする 이런 꼴이 나온 거죠. 뭐뭐 하려고 하다 라고 하는 말입니다. 20절 말씀입니다. 그때 세베대의 아들들의 어머니가 아들들과 함께 예수님 계시는 곳에 와서 엎드려 무언가를 부탁하려고 했다. 20절이요. その時ゼベダイの息子たちの母が息子たちと一緒にイエスのところに来てひれ伏し何かを願おうとした。 20절의 말씀이었습니다. 한 절만 더 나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21절 말씀. 자, 여기까지. 자, 이제 지금 그 어머니가 와서 말하는 부분이 나오겠죠? 자, イエスが彼女に 예수님께서 그 어머니 그녀에게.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짧게 닫혔습니다. 何を願うのですか? 여기서 願う는 아까는 부탁하다인데요. 이번에는 원하다, 바라다 이쪽으로 한번 해석해 보겠습니다. 무엇을 원하는 것입니까? と라고 言われると 말씀하시자. 앞쪽에 있는 と는요, 뭐뭐라고 이렇게 해석해요. 왜냐하면 뒤쪽에 言う라고 하는 동사와 연결이 될 때는 何々と言う 뭐뭐라고 말하다 이런 식으로 가는 と이고, 그 다음에 뒤쪽에 나와져 있는 と라고 하는 것은 앞쪽에 지금 동사의 기본형의 꼴로 바꿔줬죠. 수동형으로 바꿔줘서 여기서 と는 뭐뭐 하자, 뭐뭐 했더니 여기서는 결과로 보게 했습니다. 말씀하시자 彼女は言った 그 어머니는 말했다. 자, 인용부호 열리면서 21절 끝에서 인용부호 닫히는 거 이제 지금 그 어머니가 하는 말입니다.
私のこの二人の息子が 이렇게 조목조목 자르시고 그대로 직역하세요. 괜찮으세요? 나의 이 두 명의 아들이 あなたの御国で 당신 나라에서 一人は 한 사람은 あなたの右に 당신 오른쪽에 一人は 한 사람은 左に 왼쪽에 座れるように 쉼표 있으니까 잠깐 끊으시고 자, 기본형은 座る가 기본형이죠. 앉다라고 하는 1그룹 5단 동사. 1그룹 5단 동사에서 지금 る라고 하는 말을 맨 마지막에 すいません, 맨 마지막이 아니고요. え단으로 바꿨습니다. 그게 れ라는 말에 어미 변화시킨 거거든요. え단으로 고쳐주시고 る라고 하는 것을 붙였어요. 1그룹 5단 동사를 え단 플러스 る 이런 식으로 바꿔주면 가능 동사죠. 뭐뭐 할 수 있다. 그래서 座れる는 앉을 수 있다가 되는 거예요. 앉다라는 말에서 앉을 수 있다. 자, 기본형 플러스 ように 뭐뭐 하도록 앉을 수 있도록 お言葉をください. 자, 言葉라는 말 앞에다가 を라고 하는 존칭에 접두어 말씀을 주십시오. 쉽게 말하면 이런 명령을 내려주십시오 라고 어머니가 얘기한 것입니다. 21절이요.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무엇을 원하는 것입니까? 라고 말씀하시자 그녀는 말했다. 나의 이 두 아들이 당신 나라에서 한 사람은 당신의 우편에 한 사람은 좌편에 앉을 수 있도록 말씀을 주십시오. 21절입니다. イエスが彼女に何を願うのですかと言われると彼女は言った。私のこの二人の息子があなたの御国で、一人はあなたの右に、一人は左に座れるようにお言葉をください。 자, 우리가 오늘은요, 21절, 지금 세 번째 단락 들어와서 21절까지만 한번 맞춰보시고 다음 시간에 또 연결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할까요? 今日はここまで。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じゃ、またね。